안 하는 놈들이 없어 이것들. 위에 저거 잡으러 갔는데. 아이씨. 맞짱 잘 뜨고 있습니다. 참 아프네요. 예, 생각보다 참 아프네요. 하지만 우리의 친구들 이겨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친구들 이겨냈습니다. 야, 너 계속 민심 잡아. 너 민심 잡고 당신은 계속 이거 하세요. 유스티티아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참 탈출 잘해요 요것들. 나비대 장소와 격리소를 탈출했어. 또 잡아야 돼. 그래, 잡아. 잡으면 되지. 야, 너 알리온에 탈출시켜. 아따, 이 새끼들 다 나간다. 가자, 민심을 잡아야 한다. 됐다. 물건들을 빨리 만들어야 돼. 장비 뽕 다 뽑고 가야 돼요. 뽕 뽑아야 돼요. 장비 뽕 뽑아야 돼요. 이것도 뽕 뽑아야 되고. 삼용화 이거는 해야 될 텐데. 이거 안 하면은 위험한데. 너가 좀 해줘. 너도 이거 좀 하고 한 번 더 해. 할 게 많다. 이거 끝났으면은 심판세 한 번 더 하세요. 알리온의 환상을 제압해주세요. 우리 존슨이 와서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아유, 다 나간다, 다 나가. 씨. 아, 힘들다. 심장은 냅두고 잘 처리하고 있네요. 저쪽 라인. 야, 그 존슨은 네가 알아서 해라. 안 봐도 되지? 굳이? 존슨은 냅두면 알아서 하기. 어차피 피흡도 되기 때문에 존슨은 피흡은 아닌데, 아, 피흡 되죠? 예, 시간 지나면 체력 회복되죠? 안 아파요.
존스는 맞는 거 별로 안 아파 <laughs> 지금. 더. 너 이거 애착이었나? 맞네. 오른 애착 작업하고. 얘 더 만들어야 한다. 이번에 만들면 또 얘 둘 다 탈출하겠네? 이번에 만들면은? 너 미리 나가있고. 징벌새가 탈출했어. 탈출새가 붉은 두의 요명도 탈출했어. 그럼 잡아. 괜찮아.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죽어 죽어. 우리에게 퀸이 있다. 너도 나가. 뛰어 뛰어 뛰어. 야, 너네 둘이 이거 잡을래? 솔직히 둘이면 잡을 것 같은데? 충분히 잡을 것 같은데? 그렇지. HE 등급 하나 못 잡으면은 이거 어떡하겠냐. 하다못해 HE는 잡아야지. 자, 더 만드세요. 더 만드세요. 너네 끝났고. 그렇지. 썰어져 껴. 다 잡았냐? 잘했어. 잘했어. 아주 훌륭해. 훌륭 훌륭 됐으네. 훌륭 훌륭 됐으네. 또 난리네 이거. 야, 니가 갔다 와. 도와줘야 되겠다 이거. 알리운애가 또 탈출했어요. 어서 잡아야 돼요. 존슨이 잡을 거야. <laughs> 걱정하지 마. 죽여 존슨! 조져버려! 야, 이거 이제 알리운애 만드는데 시간 다 쓰겄다 아주 그냥. 응? 알리운애 만들기가 되게 힘드네요 생각보다. 뭐 이렇게 힘드냐? 애들이 도망가다 보니까 도망갈 때마다 이게 스택이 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얘는 난리 나네, 난리 났어. 하지만 가야 한다. 우리 만들 게 많거든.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탐욕은 다 만들었다. 탐욕은 안 해도 되고. 요것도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끝나겠는데요. 정어 보겠다고요? 나비장례가 또 격리소를 벗어났어. 어서 막아야 돼. 막아? 퀸이 있으니까 막을 수 있어. 다 필요 없어요. 퀸이 있잖아요. <coughs> 오케이. 나비 장례도 다 만들었고, 나비 장례도 다 만들었고, 뭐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슬슬. 알리운애가 좀 남았네. 알리운애 계속 막아줘. 존슨 막아주고. 야, 심판세 끝났냐? 무기는 만들었는데 방어구 만들어야 돼. 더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존슨한테 심판세 기프트 생기면 간지날 것 같다고요? 심판세 기프트가 뭔데? 이거? 유스티티아? 이게 뭔데요? 팔이야? 어디 들어가는 거야? 눈인가? 근데 존슨님이 입을 갖고 있는 입인데 여기 이거까지 끼라고? 아수라야? 한번 해볼까? 확률 몇이지? 1%인데? 이 기적과도 같은 확률을 어떻게 뚫으라고. 이것도 입도 겨우 먹은 건데 그때. 입은 심지어 이거 우시산 건데 이거 소수점이에요 확률. 용병이 또 탈출했어. 어서 잡아야 돼. <coughs> 씨. 오씨, 왜 이렇게 세, 이 새끼. 또 줬네, 씨. 또 줬네, 씨. <laughs> 잘 가. 뭐 이미 끝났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더 이상 필요가 없고요. 여왕벌도 다 만들었네요. 요것도 만들었고, 해류는 뭐 원래 끝났고. 아, 가면의 아, 용병이었어? 아, 용병이구나. 죄송합니다. 그럼 되겠는데? 한번 해볼까? 서로 바꿀까? 바꿀까? 1% 확률 존스. 아, 근데 어제 5일 되면 또 초기화해야 돼요. 그래서 또 존스 저거 만들어봤자. 물론 만들면 기분이는 좋겠지만, 얘들은 어차피 소모품이기 때문에 5일 지나면 어차피 또 초기화 해야 돼요. 우리는 초기화해서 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알리운의 기프트요? 알리운의 기프트는 몇 퍼센트죠? 2%네요. 자, 알리운의 방어구 3개 남았다. 나머지는 다 만든 것 같은데? 아, 기사 다 됐냐? 기사도 끝났네요. 기사도 다 만들었어요. 이러면은 끝났어. 다 했어. 유스티티아랑 알리운의 2개만 하면 돼. 나머지 라인은 다 끝났습니다. 요거 끝났고, 나비장례 다 만들었고, 이번에 정원이에요. 지금 또 돌렸기 때문에 알리운에 또 탈출하거든요? <laughs> 막으세요. 막으세요. 얜 도망 안 가냐? 두 번 남았네 아직. 혼줄 나더니 이게 혼나가지고 이제 안 가네. 이번에 정어가 비석이잖아. 어씨, 비석 때문에 또 큰 새가 또 도망가는 거 아니야? 큰 새 도망가면 또 씨, 골 때리겠는데? <clears throat> 아니, 이게 빌어야겠지? 야, 너 왜 안 가? 잡으라고.
자정에서 빡게마던 빡종하던 내가 엊그제 같았다고요? 그러게요. 어느새 이렇게 괴물이 되었답니다. 어느새 이렇게 괴물이 되었답니다. 아, 나 지금 만나고 싶은 애가 있어요. 그 나머지 푸른 별이라 일단 첫째 푸른 별 지금 장비가 필요해서 기프트나 다른 알레프도 지금 나오면 이제 좋아. 나오면 이제 뽑아야 돼요. 이번에는 뽑아야 돼요. 뽑고 아니면은 새로운 애들. 그 알레프 이제 하나 남았대요. 하나 남았다고 하더라고. 내가 모르는 녀석. 그 녀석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걔 장비도 좀 뭔지 궁금하고. 이번 5일 안에 이번에 지금 만나볼 애가 세 놈 남았는데 세 놈 안에 이제 그걸 봐야 돼. 새로운 녀석을 봐야 돼. 그 녀석 보고 이제 초기화를 이제 돌려야지. 꽝! 포인트는 3. 뭐 괜춘하네요. 어디 봅시다. 너네 둘이 이거 맞고 이쪽 라인도 하나 떴네. 퀸 이거 막으러 가. 나머지는 괜찮네요. 야, 존슨 미쳤다 그냥. 야, 아작을 내버리네. 조졌다 조졌어. 너네 둘이 이거 잡으러 가. 잘 막는다. 이거 근데 이거 막으면 끝나요. 이거 막으면 끝나요. 이거만 끝나니까 그러면 너는 알리온에 계속 작업하고 나머지 어스름 되기 전에 거북이랑 둘이 유스티티아 무기랑 이거 만들고 끝냅시다. 존슨이 그냥 아작을 내버렸어 진짜. 애들 걱정 안 해도 돼요. 애들 되게 진짜 단단해요. 네, 끝나서 이제 업무도 종료됐고 남은 거는 이제 얘네 둘만 더 하면 돼. 너네 둘만 해라. 너네 둘이 이제 장비 맞추면 이제 게임 끝났어. 이제 새로운 애 만나면 돼. 얘는 또 도망갈 겁니다. 네, 또 도망갈 겁니다. 가세요. 근데 문제는 얘가 탈출하면은 용병이 또 개지랄을 떨죠. 퀸 도와줘! 살려달라고! 살려주세요. 넌 내가 지킨다. 넌 내가 지킨다. 우리의 화려한 연계를 봐라! 자자정에서 이어보기에 과거로 갈게요. <laughs> 생방이라 행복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잘한다 존스. 야, 너 끝났으면 빨리 이거 돌려. 빨리 이거 마무리해야지. 이거 한 번만 더 되면 끝나겠다 얘는. 유스티티아는 끝났네요. 거진 유스티티아는 끝났고 알리우네가 은근히 좀 속썩이네. 예. 알리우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속썩이네. 징벌새 또 도망갔고.
알리우네 이 새끼. 어? 포인트 그렇게 많이 주는 놈도 아닌데 한 번에 이렇게까지 계속 도망을 가니까 뭘. 끝났냐? 유스티티아 끝났다. 야, 너도 도와줘 저거. 저거 너도 도와줘. 하나 갖고 안 돼서 둘은 있어야 되겠어. 잡아줘. 존슨과 거북이가 함께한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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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탈출한 채로 빤스를 하면은 페널티 생겨요. 아예 검열삭제님 안녕하세요. 참, 저 참 본인 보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지금 님 필요한 상황인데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다음 날에 합시다. 알리운에 참 귀찮네요. 자, 여기까지 안 가. 빨리 들어가 임마. 근데 뭔데 6포인트냐? 누가 또 도망갔어? 없는데? 아, 이거 돌아가면 원래 돌아오나? 됐다. 짜잔! 끝났습니다. 아, 좋아요. 다들 잘 그대 올라가고 있냐? 25보상. 네, 무기가 좀 필요해요. 무기도 그렇고 방어구도 그런데 그냥 다 필요해, 솔직히. 아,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검열 삭제라는 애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래요. 아, 이거 이게 뭐야. 쓰레기만 셋을 줬잖아. 무엇이든 도와드립니다. 피해 욕조, 호기초록. 에이, 진짜 이 쓰레기들. 욕조를 할까? 욕조가 좀 더 좋긴 할 것 같은데 욕조를 하자. 아, 다 별로인 애들. 이제 둘 남았거든요. 큰일 났네. 둘 안에 재밌는 애들이 나와야 되는데. 둘 안에 재밌는 애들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큰일 나는데. 이제 존슨을 이제 밑으로 내려보냅시다. 존슨을 밑으로 내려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에너지만 모으면 돼. 볼까? 저장소 각인됐고. 아, 존슨이네. 거북이 애초에 거북이 어딨지? 아, 거북이 여기 있고 거북이 니가 저로 가. 그래. 가고 존슨이 너는 계속 여기 맡아라. 맞고 이대로 그냥 계속 하면 되겠다. 얘가 만들었네요. <laughs> 자, 그리고 주모. 자, 그리고 자, 그리고 하나 더. 지금 우리 유스티티아 한 개 더 생겼거든? <laughs> 입을 사람? 그리고 골드러시도 하나 더 생겼거든? 입을 사람? <laughs> 데스티니가 하나 들고 있는데, 너가 할래? 하루 니가 할래? 니가 해라. 너 가져. 하루 가지고. <laughs> 됐어요. 하루 가지고. 여기는 누가 가질래? 누가 가질래? 우리가 좀 평소에 갖고 있는 조이 니가 가질래? 너가 가져라. 너가 골드러시 가져라. 가져라! 골드러시. 아, 이거는 옛날에 했던 거예요. 늑대는 옛날에 했던 놈이에요. 됐어. 또 장비에 내가 뽑은 거 뭐 있지? 엄숙한 애도. 애도는 솔직히 필요 없어. 이제 다 만들었다. 아, 이 무기 빠방한 거 봐. 야, 무기 빠방한 거 봐요, 여러분들. 무기 개빠방해요. 이제. 자, 이제 위에서 하루는, 예, 하루는 애초에 칼을 들고, 뭐야, 나 무기 어딨냐? 하루야! 하루야! 하루야, 너 무기 어딨어? 버그인가? 버그인가 보죠, 아무래도. 예, 하루 무기 들고 있습니다. 유스티티아 세트예요. 하루 무기 들고 있고, 존슨은 가서 알리온에 계속 하고. 버그인가봐. 야씨, 거북이 심심하겠다. 여기서 할 게 없어. 거북이 뭘 더 해야 돼? 더 할 것도 없는데. 좋을까? 너 여기 가서 체력이나 길러라. 나머지 스탯도 올려줄 게 이제 딱히 없습니다. 다 했어요. 야, 에너지나 쭉쭉 모아. 유이는 요거에서 에너지나 쭉쭉 모으고, 너네들은 얘나 좀 신경 거슬려줘. 알리온에 한잔 제압해주세요. 제압해. 잡아. 잡으면 되지 뭐, 자식아. 자, 저렇게 나머지들이 호닥질하고 있는 동안 우리는 우리 거나 봅시다. 너 이거 좀 해볼래? 티스 등급이긴 한데 애착해줘. 얘는 등급이 낮으면은 발동하는 애기 때문에 딱히 상관없습니다. 오늘도 일하는 우리의 존슨. 예, 오늘도 일하는 우리의 존슨. 존슨이 힘들어. 존슨이 힘들어. 얘 용병은 이것도 보통이네. 보통 좀 해줘. 해주고, 너는 눈요왕 계속하고, 너는 여왕벌도 해주고. 이 밑에 하나 내려갔네. 야, 퀸! 퀸! 너 얘 좀 갔다와.
작전 계속 해주고, 너는 이거 해주고. 아예 나와요? 나오네. 나오네요. 적절하구만. 아직도 못 잡았냐? 자, 근데 되게 얘가 자꾸 저항이 심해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거려서 그런지 잡기 힘든가 보네. 자, 또 탈출할 겁니다. 탈출하라고 하시고, 넌 계속 얘 민심 잡아줘. 너는 요거 계속 돌리고, 막심이는 요거 계속 돌리고, 너는 눈여왕 통찰작 해주고, 너는 이거 해주고. 아이고 바쁘다 바빠. 알리우네가 또 도망갈 겁니다. 그럼 잡으세요. 용병이가 또 도망갔어요. 잡으세요. 조이가 아까랑은 다르다. 골드러시다. <laughs> 야, 불쌍한 새끼. 알레프 두 마리 놈한테 그냥 저렇게 둘러싸서 그냥 돼지네가지고 그냥. 아유 아유 불쌍해. 아유 불쌍해. 아까랑은 좀 많이 다르지? 많이 아프지? 많이 아프지? 아플만 할 거야. 애가 골드러시거든. 너 이거 마저 잡아, 존슨. 이제 H 등급은 웬만해서 그냥 빨리 잡아버린 것 같아. WLW는 조금은 힘들 거예요. 그래도 애들 죽지 않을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순삭은 될 것 같아요. 봐봐, 알리운의 존슨은 그냥 WLW 하나를 그냥 잡수고 계세요. <laughs> 난 신경도 안 쓰잖아. 안 쓰는데, 신경을 1도 안 쓰는데 WLW 등급을 잡수고 계십니다. 우리 존슨이는. 존슨이는 그냥 사도라서, 존슨이는 사도 그 자체라서 그냥 혼자서 잡수고 계십니다. 자, 빨간색 나왔고요. 빠빰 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 빰빰. 이쪽 라인 잡고 있고, 여기 잡고 있고, 여기 잡고 있고, 옆에 너 이거 도와줘. 아, 여기도 있네. 천천히 하자. 야, 하나도 아니고 둘이네? 흰 니가 도와줘. 이거 도와주고 요거 잡으러 가. 징벌이는 다시 돌아갔고, 하루가 다시 올라가서, 아 씨발 깜짝이야. 씨. 아 씨발 거. 야, 음료수 먹고 있었는데 씨, 뱉을 뻔했잖아.
아이씨, 지를 거면 깜빡이 키고 지르든가. 아, 개까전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미안해요. 나 놀랬어요. 아, 미친놈이. 아, 음료수 먹고 있었는데 씨. 아씨. 아, 뭐야. 지를 거면 좀, 어? 지를 거예요! 하면서 지르든가 씨. 깜빡이도 없이 지르네 이놈 새끼는. 아, 놀랬잖아. 뭐 올리고. 알리운애가 탈출했어요. 다시 잡아야 돼요. 잡아. 어딨냐? 잡아라 존슨. 그거 냅두쇼. 그 존슨이 알아서 할게요. 그거 냅두쇼. 징벌새가 탈출했어요. 냅둬. 그 새끼 인생이 탈출이야. 우치하 같은 새끼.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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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탐욕의 왕도 올려라. 아이고, 이 녀석이 그거 하네. 애착하고 너는 민심을 잡아라. 계속해서 너는 계속 존슨이 잡고. 뿜었냐고? 안 뿜었어. 뿜기는. 아유, 고생한다 유이. 고생한다 고생한다. 야, 얼마 남았냐? 야, 한 개만 더 만들자. 힘내라 존슨아, 힘내라. 한 개만 더 만들면 돼. 한 개만 더 만들면 이제 쉬어도 돼. 한 개만 더 만들어. 얼마 안 남았어. 이번에 생각보다 에너지가 막 그렇게까지 많이 안 보이는 것 같다. 지금 너무 느끼는 건데. 경찰을 돌려라. 또 탈출하면은 도망쳐! 물기표! 헛! 자, 우린 막고라를 뜨는 걸 지켜보면 됩니다. 지켜보기 전에 우리 친구가 알리를 잡게 핑 찍은 다음에, 네, 우리는 퀸이랑 서로 맞고라 뜨는 걸 지켜보면 됩니다. 맛있죠? 꺼져. 아주 간단 명료하죠? 간단하게 처리. 자자자자자. 아직도 잡고 있냐? 잡았어? 잡았나 보네요. 밑엔가? 역시나. 해착해주고. 심장은 냅둬라. 심장은 그냥 버려. 괜히 저거 하기 너무 귀찮다. 징벌이가 여기까지 마실 나오셨네. 아이고, 웬일로 여기까지 행차하셨대? 저분은?
야, 너 마저 더해. 한 두 번만 더해. 두 번만 더 하면 끝나. 좀만 힘내. 얼마 안 남았어. 파란 정어네? 파란색 정어. 파란색 정어. 야! 알리운애가 탈출했어요. 잡아. 아, 1 남았어. 미친. 포인트 1 남았어. 포인트 1 남았어. 아이고. 이게 뭔 개짓거리냐. 포인트 1 남았다. <laughs> 막심이 때리고 있었네, 이제 보니까. 자, 카운터 하나 남았어요. 야, 뭐해? 잡으라니까? 애들 칭호가 왜? 신결지자 중재자? 우리의 왕 존슨. 다음 회차에 누가 이거를 계승받을지 나 너무 궁금하다. 종말이 누가 계승받을지. 종말이 누가 계승받을지 너무 궁금하다. 이제 또 궁금한 거 이제 나머지 두 놈이 이제 어떤 놈들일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휘, 화, 화, 화. 됐어. 자, 갑시다. 청소부. 얘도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야, 너 혼자서 잡지? 니네들. 야, 존슨 니가 올라가. 위는 니가 올라가고, 여기 멀쩡하고, 너도 멀쩡하고. 야, 너가 그냥 올라와서 좀 도와줘. 너가 도와주고, 여기는 퀸 니가 가. 이쪽 라인도 딱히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 네, 그냥 유이가 더 셉니다. <laughs> 시벌건. 유이가 가만히 있는 게 더 세요. 유이가 가만히 있는 게 더 세요. 어디 보자. 쾅, 쾅. 내려갔네요. 잡아주러 갑시다. 다 잡았냐? 어디를 가 임마. 꽝! 꽝! 거기서! 네가 맡은 바를 다해서 이거 잡고. 아이고, 여기도 청소부가 난리 났네? 거북아, 네가 잡아라. 거북이 나가신다. 쾅, 쾅, 쾅. 쾅, 쾅, 쾅. 쾅. 쾅, 쾅, 쾅.
끝. 네, 끝났습니다. 우리 존슨이 어디 갔어요? 존슨! 이거 마저 잡아. 이거 마저하고 에너지 뽑고 탈출하기 전에 빤스런 하자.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다 했어요. 얘 에너지만 뽑고 장비만 만들고 빤스런 하겠습니다. 예, 끝났네요. 자, 이제 두 번째 놈 봐야 되는데 제발 알레프 좀 나와라. 제발 알레프 아니면 처음 보는 애 좀 나와라. 좀 보자. 새로운 애 좀. 자, 얻자마자 만들고 빤스런. 네, 골하 안녕하세요. 아우, 좋아요. 적절한 빤스런. 자, 됐습니다. 자, 두 번째 까봅시다. 두 번째. 아,